네, 여러분 제 2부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말씀드린 대로 2부에는 모발 이식이라든지 가발이라든지 이제 탈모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발 이식이 가장 현실적으로 좋은 해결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게요. 가발 같은 경우는 모발 이식으로 하기에는 너무나 탈모가 사실상 거의 너무나 많이 진행이 되어 있다. 거의 머리 있는 부위를 찾기가 힘들 정도로 탈모가 진행되어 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모발 이식보다는 가발이 맞겠죠, 당연히. 근데 대부분의 탈모 환자분들은 이 모발 이식으로 상당한 만족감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 이식 중심으로 얘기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모발 이식은 크게 절개와 비절개로 나누고요. 절개는 말 그대로 머리 주변 이 뒤쪽 머리를 1에서 2cm 사이로 절개를 해서 띠 모양으로 절개를 해서 모낭을 채취해서 원하는 부위에 심어주는 방식을 말합니다. 당연히 피부를 도려내기 때문에 흉터가 남겠죠. 큰 흉터는 아닙니다. 거의 표가 안 날 정도의 약간 선 느낌의 흉터가 뒤에 남게 되는데 머리카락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외부에서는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비절개 방식은 절개하지 않는다. 즉 말해서 이 뒤쪽 머리를 한 올 한 올 모낭으로 뽑아내서 기계로 다시 원하는 부위에 슬릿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 있는 그 부위에 이제 옮겨 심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절개 방식은 한꺼번에 떼어내고 빨리빨리 잘라내서 바로 식목이나 이런 걸 통해서 심어버리기 때문에 슬릿이나 시간이 좀 비절개에 비해서 적게 걸릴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계로 이렇게 펀칭기로 뽑아낼 때 아무래도 모낭이 손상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반면에 절개 방식은 한꺼번에 떼어내서 이렇게 현미경을 보면서 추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모낭 손실이 좀 적다. 그리고 비용이 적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비절개 방식은 일단 흉터가 남지 않는다. 그런데 시간은 오래 걸리고 절개에 비해서 비용도 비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밀도가 식목이나 이런 걸로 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슬릿 방식으로 보통 진행들을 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사이의 밀도가 좀 더 고밀도로 시술이 가능하다. 이런 정도의 가장 대표적인 장단점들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나는 그러면 절개로 해야 되나 비절개로 해야 되나.
자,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처음으로. 보통 3,000모를 보통은 기준으로 하세요. 보통은 3,000모낭이 아니라 3,000모입니다. 쉽게 말하면 머리카락이 3,000개라는 거죠. 근데 한 모낭에서 2개, 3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3,000모를 보통 기준으로 비용을 얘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 절개나 비절개 방식을 할 때 머리숱이 많고 머리 상태가 좋으신 분들은 이 절개로 3,000모 이상을 추출하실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머리숱이 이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그런 분들은 3,000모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심어야 될 머리가 상담을 받아보니 예를 들어 4,000모다. 4,000모 정도는 심어야 그래도 좀 제대로 된 효과를 보겠다. 그럴 때는 모자라잖아요. 절개 방식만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비절개를 병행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아니면 비절개만으로 4,000모를 뽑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니까 반대로 또 절개를 병행해서 합시다라는 또 제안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상담을 받아보셔야 이 절개 비절개에 대한 정확한 결심을 하게 되는 그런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머리 숱이나 머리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또 내가 몇 모를 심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다 틀리죠. 예를 들어 헤어라인만 약간 조정하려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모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절개든 비절개든 좀 부담 없이 접근하실 수가 있는데, 좀 탈모 부위가 좀 넓다, 정수리가 상당히 많이 빠졌다거나 이마 라인이 너무 넓어서 이마 라인은 1cm 가까이 줄여야 되겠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3,000모 이상을 또 필요로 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하다. 근데 대량으로 하게 될 때는 거의가 대부분 한 가지 방식만으로 모수를 채우기에 좀 어려운 부분이 대부분이 발생한다. 이건 좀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돈 문제이실 거예요. 얼만가. 천차만별입니다. 10만원, 20만원, 50만원 이렇게 차이 나는 게 아니고요. 병원에 따라서 몇백만 원이 차이가 나세요. 몇백만 원이. 그러면 불안하시죠? 1, 20만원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몇백만 원이 차이가 나니까 이거 싼 데서 했다가 망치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아닙니다. 제가 단호히 말씀드리지만 아니에요. 예. 싼 데서 하셔도 됩니다. 예. 가격은 몇백만 원 차이 나지만 실력은 몇백만 원 차이 나지 않아요, 여러분. 예. 싸다는 곳들도 여러 환자들을 접해서 충분히 숙련도가 있는 의사분들이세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꼭 싸면은 문제가 있지 않을까, 혹시 내가 서비스 질이 떨어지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모발 전문 병원이라는 데들을 이용하시기를 바래요. 예. 원래 전문이 다른 거였는데 모발 이식을 약간 뒤늦게 이렇게 시술 부분을 이렇게 늘리셨거나, 수익이 괜찮아서 늘리셨거나 그런 병원들보다는 그래도 좀 오래 모발 전문으로 하셔서 많은 시술자들을 좀 경험해본 그런 병원에 가셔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심적으로도 꼭 실력이 없다기보다도 심적으로 여러분들이 더 안심하고 시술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인 병원들을 선택해서 가시길 바라고요. 상담을 받아보면 대부분의 병원들이 또 요즘 경쟁이 대부분 다 친절하게 말씀을 잘 해주세요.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싸다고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 비싸다고 또 무조건 좋은 게 아닌 거죠. 예. 저도 좀 싼 병원에서 받았습니다. 예, 근데 만족하고요. 예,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걸 봤고요. 예. 비용이 조금 절감이 되길 원하시면 좀 가격을 다양하게 알아보시고 그 중에서 좀 싼 데를 하신다고 해도 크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소비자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또 의사분들 입장은 좀 틀릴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렇잖아요. 꼭 이 모발 이식을 떠나서 어떤 업종에 있어서 가격을 자꾸 이렇게 낮춰서 가격 평균치가 파괴가 될 때 좋아라 안 하죠. 예. 어떻게 보면 마진율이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니까 그 가격을 막 낮춰서 영업하는 병원들에 대해서 조금 반감을 가질 수 있겠죠. 제값을 받는 병원들 같은 경우는. 근데 제 개인적인 소비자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비싸다고 느끼는 병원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느 병원을 가고 어느 병원을 가지 마라 이런 얘기는 제가 안 드릴 겁니다. 해서도 안 되는 얘기고, 내가 정말 불안하다, 나는 저 가격에는 불안해서 못하겠다, 그럼 하세요. 예, 중요한 건 본인이 안심하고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병원을 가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가격이 다소 1, 200만원 비싸더라도 2, 300만원 비싸더라도 나는 여기서 하고 싶다. 그럼 거기서 하세요. 예. 근데 저는 가격이 싸더라도 믿음이 갔기 때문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했고요. 예, 만족을 했고요. 예, 또 많은 분들이 시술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예, 경험치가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저는 별 걱정을 안 했어요. 예, 이게 엄청난 대수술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숙련도가 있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그 숙련도 과정에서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걱정하셔야 될 부분은 이 시술을 받고 났을 때 관리, 한 3일에서 많게는 한 10일 그 정도, 그러니까 생착이 되는데 심어놓은 머리가 잘 자리를 잡는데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 시기 때 술, 담배를 하지 말으셔야 되고, 스트레스 가급적이면 받지 말고 두피 쪽에 스트레스 받는 그런 일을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시술은 여름에 받는 것보다는 여름을 좀 피해서 받으세요. 예, 아무래도 당연한 거지만 땀이 나고 이러면 어떻게 보면 두피에 지금 상처를 내놓은 거잖아요. 슬릿이든 뭐든 식목이든. 땀이 자꾸 나면 관리하기도 힘들고 염증이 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붓기가 가라앉는데도 좀 날씨가 더운 거보단 차가운 게 도움이 되니까 조금 시원한 날, 가을이나 아니면 추운 날 겨울에 하셔도 좋고요. 그렇게 조금 여름을 피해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10일 동안 병원이 시키는 대로 관리 잘 하시고, 어쩔 수 없이 직업적인 것 때문에 피부 두피에 좀 무리가 갈 수가 있다거나 그런다 땀을 많이 흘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좀 휴가를 고려하셔서 최소한 그래도 일주일 정도는 좀 머리카락이 자리 잡는 동안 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이렇게 조금 머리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시간적으로 좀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좀 계획을 짜셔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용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보면요. 3,000모 기준으로 할 때 300만원대의 병원도 있고 600만원, 700만원, 500만원대의 병원들도 있어요. 다양하게. 제가 몇백만원 차이가 난다고 했잖아요. 300만원대, 그러니까 3,000모 기준으로 300만원대가 그래도 가장 저렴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예. 인터넷에 나오는 가격들 보면 300만원도 안 하는 것처럼 나오는 가격들도 있지만 실제로 가보면 이런저런 비용들이 좀 추가가 돼서 300만원대 정도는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300만원대 초반이나 중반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모수가 올라가게 되면 4,000모다, 5,000모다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비용도 한 가지 방식, 절개 방식으로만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비절개를 병행했을 때는 당연히 비용이 상당히 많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300만원대라고 말씀드린 건 절개를 기준으로 한 가격입니다, 여러분. 예. 절개를 기준으로 한 가격이에요. 비절개일 때는 훨씬 더 비쌉니다. 그럼 절개 같은 경우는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식모기로 심고 하니까 밀도가 잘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일단은 밀도를 제대로 하려면 머리가 많아야죠. 예를 들어 내가 탈모 부위에 한 4,000모 정도가 필요하다 그랬는데 절개로 한 2,000 몇백 모밖에 뽑을 수가 없다. 그럼 당연히 간격이 넓어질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요구를 하셔야 되고요. 또 정수리 쪽은 잘 이렇게 생착이 안 된다거나 효과가 좀 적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많이. 근데 이건 효과가 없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이 뒷머리 쪽은 머리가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이렇게 겹치잖아요. 상대적으로 머리숱이 많아 보이는 거고요. 정수리 쪽은 당연히 겹치는 머리들이 적기 때문에 두피가 아무래도 보이기 때문에 생착이 많이 안 된 거 아닌가? 정수리 쪽은 잘 자리 잡는 게 아닌 거 아닌가라는 오해를 불러오는 거예요. 예, 똑같습니다. 예, 옆에 심으나 정수리에 심으나 똑같아요, 여러분. 그냥 그 위치에 따른 특성 때문에 그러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조금 이 시술에 대한 진행 과정을 좀 말씀드릴까요? 예, 가시게 되면 절개나 비절개나 요즘에는 이제 반수면 마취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할 때는 수면 마취, 프로포폴 등을 이용한 반수면 마취를 안 하고 저는 그냥 국소 마취식으로만 하고 시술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고통을 안 느끼게 하기 위해서 반수면 마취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반수면 마취기 때문에 시술하는 거는 다 소리도 다 들리세요. 그리고 반수면 마취를 한 다음에 절개를 하든지, 비절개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하나 뽑아내는, 기계로 뽑아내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이제 다 뽑아내게 되면 절개는 이제 봉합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비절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심을 부위에 대한 디자인 작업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그 소비자들과 최종적으로 디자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협의를 마치고 이제 심는 작업에 들어가는 거죠. 식모기로 심는다든지, 슬릿을 해서 그 슬릿에 끼워 넣는다든지 그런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 수술 시간은 적게는 두세 시간에서 많게는 6, 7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얼마나 많은 모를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작업 시간이 차이가 많이 나게 되고요. 다 끝나게 되면 첫날은 당연히 샴푸를 못 하고요. 다음날 병원에 가셔서 샴푸를 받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10일 정도까지는 그 심은 머리가 빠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머리를 감겨 주셔야 되고, 영양제를 뿌리는 병원들도 있고요. 그런 영양제를 또 받으셔서 두피 영양제를 뿌려주면서 또 건조하지 않도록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받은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끝나고 나서 한 4번 정도 보름 단위로 두피 관리를 이렇게 서비스로 해줬던 병원이고요. 괜찮았습니다. 저도 지금 한 번 정도 남았네요. 그걸 하면은 좀 더 머리에 아무래도 도움이 되니까, 귀찮아 안 하고 좀 이렇게 열심히 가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궁금한 것들 또 뭐가 있을까요? 부작용, 후유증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궁금하시죠? 큰 걱정하지 마세요. 당연히 부작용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 부작용이라는 게 엄청난 부작용이 아니고요. 이 두피잖아요. 그러니까 얼굴 성형 같은 그런 부작용에 대한 부담만큼 크지 않아요. 예를 들어 조그맣게 이렇게 모낭염식으로 염증이 생긴다든지 뭐 그런 거죠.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생착을 하는 과정 속에서 관리가 제대로 안 돼서 염증이 생기거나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심었는데 생각 외로 많이 안 나는 거죠. 그거는 이제 여러 이유가 있겠죠. 이게 모낭을 빼내서 다시 심는 그 시간 동안 관리가 제대로 되질 못해서 모낭이 죽었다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생착률이 떨어지거나 그럴 수는 있겠죠. 어찌됐건 부작용이 이렇게 심하지 않고 부작용을 겪는 분들도 많지 않아요. 약간의 그 모낭염 같은 경우는 크게 이렇게 부담되지, 여드름이 약간 생기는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모낭염이 약간씩 조금 조금 생긴 부분이 있었는데, 그냥 여드름 짜듯이 이렇게 관리 받으러 가실 때 이렇게 그쪽 직원분께서 이렇게 짜주세요. 짜주시고 소독해 주시고 그러시면 아무 문제 없이 해결이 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거 끝나게 되면 약을 드시잖아요. 이런 피나스테리드 계열의 약, 발모제를 먹게 됩니다. 그리고 또 뿌리는 약도 있고요. 근데 이거를 꾸준히 이제 안 먹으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거의 이제 매일 한 알씩 이렇게 먹으라고 처방을 해줘요. 먹기 싫으면 안 드셔도 되지만, 대부분 드시고 계시죠. 시술을 안 받고 이걸로 그냥, 특히 정수리 쪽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걸로 해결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심하지 않은 분들은. 근데 당연히 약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부작용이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 부작용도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약을 복용해 보니 술, 담배를 즐겨 하시는 분들, 즉 간에 좀 무리가 되는 그런 생활 패턴을 가지신 분들은 안 드시거나 약을 좀 이틀에 하나씩 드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사람들마다 좀 차이가 있을 텐데, 정액이 좀 흐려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는 분들도 좀 계셔요. 그러니까 성욕이 좀 떨어지거나 정액이 좀 묽어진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저는 그렇지는 않은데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그게 큰 그건 아니겠지만 성생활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걸로 인해서 성욕이나 성기능이 좀 떨어진다고 느끼신다 그러면 굳이 이거를 드시지 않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고, 만약에 내가 조금 내 몸이 이런저런 증상이 예전 같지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끊으시면 돼요. 엄청난 부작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끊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회복이 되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일단은 생각나는 대로 좀 얘기를 드렸고요. 그 얘기도 좀 드릴게요. 간혹 가다가 예전에 제가 이 모발이식을 한 사람이 찍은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데, 꽁털이라 그러죠? 꼬불꼬불한 머리카락이 나왔다. 이거 돌팔이 의사 아니냐. 이런 식으로 흥분해서 방송하는 걸 제가 본 기억이 나요. 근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돌팔이 의사분 아니고요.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건 계속 꽁털이 나오느냐? 아니에요.
슬립 방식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을 심을 때 모낭이 약간 좀 이렇게 눌렸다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초반에 꼬불꼬불한 머리카락이 나오는 거죠. 그게 계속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원래 그 머리 스타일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시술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막 흥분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런 머리 나오면 나중에 좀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몇 번 다듬어 주시다 보면 이제 원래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걱정할 시간에 모발 이식이 됐건 뭐가 됐건 하세요. 이 탈모로 고통받고 스트레스 받는 시간에 비하면 이 시술에 들이는 비용은 어찌 보면 큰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대부분 만족을 하고 계세요. 자신감을 잃는다는 것만큼 우리 삶에 굉장히 마이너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탈모로 인해서 자신감을 상실하고 있다라고 느끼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걸 할까 말까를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이 비용을 만들까, 알바를 하든, 직장을 다니든 누구한테 돈을 꾸든 어떻게 돈을 마련할까, 이걸로 차라리 고민하시는 게 나아요. 이걸로 괜히 쓸데없는 고민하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모발 이식에 대한 부담 때문에 이게 수술이다 보니까 가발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가발로 요즘엔 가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죠. 근데 가발의 단점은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가발은 쭉 가는 게 아니에요. 모발 이식은 생착이 되게 되면 그냥 계속 자라는 건데, 가발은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 피부에 어떻게 보면 붙이는 형태나 똑딱이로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관리가 들어가야 되고요. 아무래도 내 머리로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한여름이라든지 이럴 때는 조금 곤욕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불편한 부분이. 저도 가발을 끼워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오래 못했죠. 불편해서. 그래서 아예 정수리 쪽은 제가 몇 달 전에 시술을 받았죠. 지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지금 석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완전 나오진 않았는데 한 1년 정도는 충분히 기다리셔야 돼요. 머리가 쑥쑥쑥쑥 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한 달에 많이 자라봐야 1cm에서 1.5cm 자라는 거기 때문에 한 1년 정도는 기다리셔야, 그래도 머리 길이도 좀 길어지고 나올 머리들 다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제대로 된 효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인내심을 가지시고 시술 받으신 분들은 1년 정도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보시면 정확한 내 시술에 대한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100%든 70%든 어찌됐건 지금보다는 만족하는 분들이 거의 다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2차, 3차로 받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한 번에 하기가 좀 부담되거나 비용적으로 또는 처음 하는 시술이라 좀 걱정이 돼서 한 번에 대량으로 하기보다는 이렇게 나눠서 계획을 세워서 1차, 2차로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건 이제 본인들의 그 생각에 따라서 한 번에 나는 그냥 끝내고 잊어버리겠다 하든지, 아니면 불안하니까 나는 1차, 2차로 나누겠다, 아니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1, 2차 나눠서 시술을 받겠다라든지, 그건 이제 개인들의 형편에 맞게, 생각에 맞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 궁금한 점들이 계시면요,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시면 구체적이고 정확한 또 소비자 입장에서 솔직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병원인지 추천해달라 이런 것들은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기는 힘들기 때문에 쪽지 형태로 보내드린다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궁금하신 점들 많이 달아주시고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한번 사는 인생 자신감 가지고 멋지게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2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